1주택자도 잘 눈여겨보셔야 되고요. 무주택자도 이제 청년층이나 이런 어떤 결혼을 하지 않는 가점이 소위 그 가점으로는 도저히 청약을 받을 수 없는. 그러면 지금 결혼을 안 하겠다, 뭐 결혼을 해도 애를 안 낳겠다, 싱글로 살겠다, 이런 어떤 지금 설문조사를 해보면 이런 수요가 굉장히 지금 많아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사실상 정부가 저출산 고령화로 인해서 여러 가지 결혼한 사람들의 어떤 인센티브를 주기도 하지만 이런 1인 가구가 지금 한 30% 정도? 3분의 1 정도가 1인 가구고 앞으로 1인 가구가 거의 뭐 절반 가까이 된다고 하죠. 점점 점점. 아예 어떤 이런 층들을 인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차원에서 좀 청약도 이 청년층이라든지 또는 1주택자도 예, 중소형을 배정을 하겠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투기과열 지구에서 현행은 85제곱미터 이하 가점이 100%인데, 자, 이 이제 개선안에는 60제곱미터 이하는 <clears throat> 가점이 40%고 추첨이 60%입니다. 60에서 85제곱미터는 가점이 70%고 추첨이 30%고요. 자, 조정 대상 지역도 개선안은 투기과열 지구랑 같습니다. 네. 다만 85제곱미터 초과만 투기과열 지구랑 조정 대상 지역이 다른데, 투기과열 지구는 가점이 80%고 추첨이 20%가 돼요. 85제곱미터 초과는. 조정 대상 지역은 가점 50%와 추첨 50%. 네. 투기과열 지구에서는 오히려 좀 재밌는 현상은 85제곱미터 이하까지는 오히려 가점제를 줄이고 85제곱미터 초과는 오히려 가점제를 늘렸다. 50에서 80이 됐죠. 네. 조정대상 지역은 85제곱미터를 85제곱미터 초과, 그러니까 중대형이죠. 가점 30%를 가점 50%로 늘렸고 추첨 70%를 추첨 50%로 네, 줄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1주택자도요. 1주택자도 네, 2년 이내에 처분 조건으로 예, 이런 어떤 추첨제에 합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이런 건데, 자, 규제지역 내에 추첨제 물량의 경우는 75%는 무주택자에게 우선 공급되고 25%는 무주택자와 1주택자가 경합하는 구조. 그러니까 25%를 무주택자와 1주택자와 함께 경합을 한다. 그러니까 1주택자에도 이런 기회가 있다 라는 걸 꼭 염두를 해 두시고 1주택자도 청약을 직접적으로 한번 이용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중도금 대출도 이제 분양가 9억에서 12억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 가지로 노려볼 만합니다. 네.